주님의 은총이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도 오랫동안 신앙생활 해오면서 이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정말 교회에서 오직 하나님의 뜻, 오직 선한 일, 오직 누구에게나 좋은 일을 했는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여러분 비난받고 욕먹고 왕따당한 적 있으시죠? 아마 신앙생활 오래 해온 분들은, 그리고 바르게 신앙생활 하려고 애썼던 분들은 꼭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낙심하게 되고요, 좌절하게 되고, 내가 괜히 나서가지고 주님의 일을 한다고 그러다가 욕만 먹네, 그러면서 낙심을 합니다. 오늘 지금 예레미야가 그런 상황이에요. 정말 하나님 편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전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말씀을 전할 때에도 백성들이 미워서 그들을 저주하는 게 아닙니다. 백성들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구원받게 하려고, 어떻게 하면 저들이 하나님 앞에 돌이켜서 하나님의 보호 속에, 하나님의 축복 속에, 하나님의 진멸에서 벗어나 자유함을 얻을 수 있을까? 그런 백성들을 정말 간절히 사랑함 때문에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오히려 예레미야에게 찾아온 것은 뭐예요? 박해와 고통. 그래서 얼마나 힘든지 하나님 앞에 하소연을 합니다. 한번 볼까요? 10절 한번 읽어보죠. 10절 같이 읽어봅니다. 내게 재앙이로다. 나의 어머니여, 어머니께서 나를 온 세계에 다투는 자와 싸우는 자를 만날 자로 낳으셨도다. 내가 꾸어주지도 아니하였고 사람이 내게 꾸이지도 아니하였건만은 다 나를 어떻게 해요? 저주하는도다. 여기 어머니에 대해서 불평 원망한다는 건요, 어머니가 아니라 어머니 뒤에 있는 누구? 하나님에 대한 불평 원망입니다. 어머님이 나를 낳으셨는데 그저 눈에 보이는 어머니한테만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온 세계에 싸운 자로 세웠다. 예레미야가 싸움쟁이입니까? 또 성격이 괴팍해서 사람들과 다툼을 만들어냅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헌신한 그것 때문에 여기 다 나를 저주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무엇을 꾸어준 것도 아니고 내가 그들에게 뭔가를 꾼 것도 아닌데, 무슨 얘기냐면 아무 관계도 없는데, 아무 상관도 없는데, 어떤 이해관계가 없는데 그들이 나를 저주하고 나를 괴롭게 한다는 것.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뭡니까? 보시죠. 11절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를 강하게 할 것이요 너에게 복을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진실로 네 원수로 재앙과 환난의 때에 네게 간구하게 하리라. 할렐루야.
세 가지를 축복해주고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너를 강하게 할 거다. 어떤 상황도 이길 수 있도록 너를 강하게 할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강하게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헌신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에 헌신한 사람들이요, 몸이 우락부락하고 성격이 불도저 같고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아요. 오히려 나약하고 금방 훅 불면 쓰러져 갈 것 같고 협박하면 금방 눈물 쏟으면서 울면서 떠나갈 것 같은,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강하게 하시거든. 하나님이 능력 주시거든. 두 번째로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을 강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또 뭘 주셔요? 복을 주십니다. 너에게 복을 받게 할 것이라. 여기 토부라는 말씀입니다. 토부. 이 복이라고 하는 것, 이거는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사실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이 주시는 온갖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복 그러면 우리 이제 세상적인 복은 오복이라고 그러지요. 뭐 건강이라든지 장수라든지 아니면 뭐 자식복이라든지 재물복이라든지 뭐 또 관직에 나가는 복이라든지 이런 복들을 이야기하는데, 사실 하나님께 주시는 복은 그런 복과는 조금 다르다. 물론 그것도 포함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여러분 세상이 빼앗을 수 없는 복이에요. 그 은혜가 우리 예레미야에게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금방 사람들의 저주와 왕따와 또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 금방 무너질 것 같은데 무너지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이 뒤에 보면 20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면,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놋성벽이 되게 하리니, 놋성벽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백성이 아무리 예레미야를 쳐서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고 예레미야의 행동을 못하게 하고 예레미야의 입을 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려 해도 이길 수 없는 것. 세상이 이길 수 없는 것. 왜 그렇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라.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여, 내가 너와 함께하여. 그래서 성경 전체를 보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가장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것이 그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8장 제자들 앞에서 떠나시면서 하신 말씀이 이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어떻게 하리라? 함께하리라. 오늘도 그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불평하고 힘들어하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첫째는 강하게 할 것이다. 두 번째는 어떻게 할 것이다? 내게 복을 줄 것이다. 세 번째 뭐 할 것이다? 환난 날에 너를 치던 자들, 너를 비난하는 자들, 너를 원수처럼 여기던 모든 사람들이 와서 너에게 구하게 할 것이다. 여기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네 원수로 재앙과 환난의 때에 네게 간구하게 하리라. 무릎 꿇게 하겠다는 겁니다. 예레미야의 앞에 무릎 꿇게 하겠다는 것. 오히려 그 모든 원수들이 예레미야에게 와서 우리를 구원해달라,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부탁하게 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낙심할 때 있어요. 오히려 주변 사람들이 시기 질투할 때 있어요. 여기 17절 한번 볼까요? 17절 한번 읽어보지요. 내가 기뻐하는 자의 모임 가운데 앉지 아니하며 즐거워하지도 아니하고 주의 손에 붙들려 홀로 앉아 싸우니 이는 주께서 분노로 내게 채우셨음이니이다. 여기 주의 손에 붙들려 홀로 앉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사람들에게 다 외면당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소위 말해서 왕따 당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는 늘 하나님의 말씀이 기쁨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세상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겁니다. 16절도 같이 읽어보세요. 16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어 싸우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에 즐거움이 오나. 자, 우리 주님의 말씀이 내게 주어질 때 그렇게 기쁘고 행복하고 그래요. 감사해요. 근데 실제로 그 말씀을 들고 서서 나가면 사람들에게 외면당하고 폭행을 당하고 왕따 당하고, 그래서 여기 보면 손에 붙들려 홀로 앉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려고 하면 세상 속에서요 외면당하는 경우 많아요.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아십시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위해서 헌신할 때 결국 그것이 나라를 살리고, 그것이 백성들을 살리고, 그것이 나를 살리는 것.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요? 넓은 길로 가지 말고 좁은 길로 가라. 넓은 길은 평탄하고 찾는 사람들이 많지만 그 끝은 뭐다? 멸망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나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은 좁고 협착하여 찾는 이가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끝이 생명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멸망으로 이어질 길, 넓은 길, 평안한 길, 모든 사람들이 가는 그 길을 갈 거예요. 아니면 조금 힘들고 또 길이 좁고 불편해도 그 끝이 생명으로 이어지는, 영생으로 이어지는 그 길을 갈 거예요. 지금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다 보니까 힘들어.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하고 짜증도 내고 그러는데 하나님은 끊임없이 다독입니다. 위로하고 격려하고 내가 너와 함께한다. 강하게 해주고 복을 줄 거다. 그들이 나중에는 너의 앞에 와서 다 무릎 꿇고 내게 간구할 거다. 사실 우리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그렇게 지켜주셔요. 사실 예레미야 인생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금방 죽을 것 같은 그런 위기 가운데에도요, 끝까지 갑니다. 누가 지켜주셔서요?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죽을 고비 숱하게 넘겨요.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구원해 주셔요. 그때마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셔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일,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확신이 든다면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조금 싫은 소리하고 여러분들 좀 뭐라고 왕따시키고 그리고 좀 불이익을 당해도 여러분 그 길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할 때, 저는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 너를 백성 앞에 견고한 노성이 되게 하겠다. 세상이 너를 이기지 못하게 할 거다. 누가 함께 하시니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우리 빛된교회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이 새벽에 주님 앞에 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요즘같이 교회가 지금 이제 전광훈 목사 때문에 지금 교회들도 전전긍긍이에요. 전전긍긍. 물론 그 사람들은 그게 기독교라고 보고, 그리고 현 정권은 이 나라를 팔아먹을, 이 나라를 완전히 공산화시킬 나라로 생각하고 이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된다라고 사명감에 불타서 그러는 것 같습니다만은, 여러분, 이 하나님의 뜻이 그렇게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 땅을 진정 사랑한다면 그렇게 투쟁하면서 그렇게 싸워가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를 지는 거지, 십자가를 지면서 세상을 바꾸는 거지, 그렇게 투쟁해가지고 싸워가지고 뭔가 얻어지느냐? 결코 그렇지 않아요. 얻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크리스찬들이 사실 세상에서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면 힘든 거예요. 근데 막 다투고 싸우고 그렇게 해서 성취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하고 실제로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으로 내 자신을 희생해 나갈 때에 세상이 바뀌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건전한 기독교인들은 사실 이런 전광훈 목사라든지 그런 주변 사람들의 태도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의 기독교가 얼마나 사람들에게 반감이 되는지, 이게요, 이게 진리를 가지고 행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그 악한 자들의 반대급부가 나와야 되는 건데, 오히려 기독교인들이 세상을 향해서 막 투쟁하는 걸로 드러내면 결국 여러분 기독교가 나라를 살리는 게 아니라 기독교 때문에 나라 망한다는 얘기를 듣는 거예요. 그건 불편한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레미야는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그 시절에는 오히려 예레미야의 말씀이 먹혀들지 않았지만 이 예레미야의 말씀은 지금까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많은 사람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되었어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 어딜 가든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임을 예레미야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강력하게 전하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어딜 가든지 여러분들은 크리스찬으로 그냥 숨기지 마시고, 좀 사람들한테 욕먹어도, 좀 사람들에게 뭐라 그렇게 불편한 모습 보여도 여러분들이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 있다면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이, 또 동네가, 나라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세워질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